내가 바라는 첫 번째 이별 때문에 아프지 않길. 새하얀 드레스 수줍은 발걸음 꿈꾸는 설레임 나만을 믿고 내 곁에서 소중한 그대.
내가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어, 우리 남편이 퇴근해서 돌아올 때는 이런 음, 음식을 해주고 싶다 하는 메뉴로 제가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신혼 때 가장 이제 로망, 이제 보글보글 된장찌개와 맛있는 이제 고등어, 생선구이와 그리고 어, 재워놓은 소불고기까지 요렇게 하루 종일 이제 너무 이 더운 날씨에 밖에서 고생했을 남편을 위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집에 와서 또 따뜻한 집밥, 집밥을 먹어야 돼요. 하루 종일 고생했으니까. 왜냐면 점심도 밖에 사 먹거든. 장난 아니에요. 자기야, 오늘도 힘들었지? 좀만 기다려. 내가 맛있게 된장찌개 끓여줄게. 자, 이런 고기. 음, 아, 배고파. 자, 고기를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맛있기 때문에 다 때려 넣어. 다 때려 넣고. 음. 달달달달달달. 기름이 코팅이 되게끔. 딱딱한 감자를 먼저 한번 같이 볶아줄게요. 코팅만 살짝. 오, 냄새 너무 좋아. 어? 자기야, 냄새 너무 좋지? 좀만 기다려. 왜? 오늘 어땠어? 오늘 힘들었지? 고생했어. 내가 맛있게 된장찌개 끓여줄게. 오! 고등어 핏물 빠졌어. 고등어 핏물 빠졌어. 고등어를 씻었으니까. 차를 저 위에서 핏물 뺐어.
물기를 꾹꾹꾹 좀 빼. 됐다. 연기 없이 굽는 법. 종이 호일에 싸는 거예요. 종이 호일에. 자, 올리브오일 쑥쑥 그냥 조금, 조금만 이대로 올려주는 거지. 근데 이제 껍질 말고 밑면이 먼저 굽히게끔 처음에 센 불로. 아, 실패하면 어떡하지? 어. 하고 참치 액젓. 밥이 다 됐어요. 밥은 다 됐어요. 어, 어, 너무 맛있겠는데. 음. 어, 넘칠 것 같아. 호박이랑 양파. 예. 어, 자기가 야채를 안 좋아하니까 이렇게 찌개에다가 내가 일부러 야채를 많이 넣는 거야. 이렇게라도 먹으라고. 건강해야지. 오래, 오래오래 살아야지. 그지? 이렇게. 보글보글. 한 소끔 끓여주고 두부는 마지막에. 오! 와우! 봤어? 와우! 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된장찌개, 생선 무조건이지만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지. 고기, 소불고기를 자 해놨다고요. 보글보글 지글지글. 밥 차리는 동안 <laughs> 씻고 있어. 오늘 안에 먹을 수 있어. <laughs> 쌈이 준비가 됐고요. 쌈. 그리고 오, 넘친다. 나의 사랑이 넘치는 거야. 된장이 넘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사랑이 넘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차돌 된장찌개는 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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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저 원래 소주만 먹는데.
아, 여덟 시 반에.
Audio Jungle.
어.
뭐야?
한윤서 씨죠?
남호연 뭐야?
한윤서 씨인데?
아니 남호연 뭐야? 니 왜 왔어?
몰라, 야 이거 뭐.
야 뭐야 너?
몰라, 이거 충전 어디 있어?
무슨 이게 뭔데? 니 여기 왜 있어?
몰라, 너 제작진 이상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오빠 호연 오빠 데려간 거였어? 아! 내 가상의 남편이 남호연이, 내가 남호연을 위해서 이거를 지금 두 시간을 했다고 내가? 어? 어이들 대답 안 하나 또? 뭔데? 야, 화이트 와인 먹어야 되는 거야 지금 남호연. 와, 내가 결혼 안 하니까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네 지금. 아, 자, 오빠 뭐야?
야, 너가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나 진짜 몰랐어.
어.
오빠.
그냥 가셔서 그냥
예. 아, 윤선 저, 저 온지 모르고?
모릅니다.
예.
윤서 오는지 전혀 모르고 있고, 그래서 이제 두 분이서 그냥 뭐, 뭐.
예. 자리를 해놨네.
자기야, 자기야, 얘 오늘 가상.
아니, 오, 카메라 좋네. 아니, 어제도 먹었는데.
오빠, 오빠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오빠 지금 퇴근하고 왔어.
어. 어.
근데 이거 내가 다 만든 거야 지금.
어.
내가 한 거야. 참 한우야.
어. 오늘 김치찌개 좋아하는데. 어, 야, 말을 하지 그럼 미리. 나 김치찌개 좋아해.
나도 네가 오는 줄 알았으면 한우 안 했어. 내가 이렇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지금 오빠 얼마나 생고생을 한 줄 알아 지금? 오빠
아니, 아니 누가 누 누가 온다 그랬는데 컨셉이 뭔데 그래서.
나 혼자서 남편이 있다 생각하고 밥 먹는 컨셉이었어. 그래서 내가 지금 두 시간 동안 하고 오빠 이 옆에 내가 이 멸치를 왜 둔 줄 알아? 가상의 남편이 있다고 생각하면 고등어가 새끼를 낳았듯이 우리도 오늘 밤에 새끼를 어?
어. 어.
칩시다. 이런 깊은 뜻을 담아서 내가 이세 계획을 위해서 이걸 해놓은 거라고.
어.
자기 그래도 오늘 또 가상 가상 할 건 합시다. 자기야, 어?
아.
오늘 어? 너무 고생했어. 이제 퇴근한 거야?
자, 자연스럽게 해.
하고 싶은 줄 알아 지금. <laughs>
아니.
아, 근데 진짜 짜증난다 지금.